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21일 전체 회의를 열고 농지법 개정안 등 9건의 주요 농업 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올해 국정감사 계획서도 함께 채택됐는데요. 이에 따라 농업 분야 주요 기관에 대한 국정감사는 10월 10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됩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21일 전체 회의를 열고 농업 분야 법률 개정안 9건을 의결했습니다. 이날 상임위를 통과한 법안에는 농림축산식품부가 농지의 기본 방침을 수립하도록 하는 농지법 개정안이 포함됐습니다. 개정안에는 농식품부 장관이 농지에 관한 기본 방침을 수립 시행하면 지방자치단체장이 이에 입각해 관할구역 농지 관리에 대한 세부 계획을 수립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소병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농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으로 하여금 농지에 관한 기본 방침을 수립 시행하도록 하고 지자체 장이 기본 방침에 따라 관할구역의 농지 관리에 관한 기본 계획과 세부 실천 계획을 수립 시행하도록 하려는 것으로.
해당 개정안은 종자를 생산하는 곳에서 병해충 예찰 조사가 이뤄질 수 있도록 국립종자원을 병해충 예찰기관으로 지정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이 밖에도 개정안은 식물 재배자에게 병해충 예방교육 이수와 예방수칙 준수 의무도 부여했습니다. 지자체가 연차별 가로수 조성 계획을 수립 시행하도록 한 도시숲 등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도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이날 전체 회의에 참석한 정황근 농식품부 장관은 농식품부 소관 법안을 심의 의결해준 데 대해 깊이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심의 과정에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시고 보완해 주신 점을 유념하여 농업, 농촌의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날 전체 회의에선 올해 국정감사 계획서도 채택됐습니다. 농업 분야 주요 기관에 대한 국감은 10월 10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10일, 농협중앙회는 13일, 농촌진흥청은 18일 순으로 이어집니다. 16일 산림청을 대상으로 하는 국감은 경기 포천시에 위치한 국립수목원에서 열리고 나머지 국감은 국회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NBS 이호철입니다.